Oh, so supposed to be glow, the click baloney. I put nom the I put nom the glass little. So supposed to be glow, the click ball, I took
베트남에 진출한 기업들에게 현지 회계 기준에 대한 이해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와 베트남의 주요 회계 기준 차이를 알아보고 바람직한 관리 방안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베트남 투자에 대한 한국 기업들의 뜨거운 관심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한국 채택 국제회계 기준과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 있듯이 베트남에도 회계법, 회계 기준으로 구성된 회계 규정이 존재합니다. 베트남에 진출한 모든 외국인 직접 투자 기업들은 규모에 상관없이 이 규정에 따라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외부 감사인으로부터 회계 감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과연 베트남과 한국의 회계 기준이 서로 같을까요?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제조기업들이 많이 직면하는 대표적인 차이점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자산의 손상징후 발견 시 손상검사를 수행하고 회수 가능액이 장부금액에 미달할 경우 손상차손을 단기 비용으로 인식합니다. 반면 베트남 회계 규정에는 손상차손의 개념이 없고 관련 비용 인식 또한 허용되지 않습니다. 베트남에는 자산을 최초 취득할 때 유형자산으로 인식할 수 있는 최소 기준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삼천만 베트남동, 미화 기준 약 천삼백 달러 정도입니다. 개별 자산 취득액이 이 금액 이상인 것만 유형자산 계상이 가능합니다. 삼천만 베트남동 미만인 것은 일시 비용화 또는 선급자산 인식 후 삼 년 이내 상각하게 됩니다. 반면 한국에는 이러한 기준 금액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또한 내용연수에 대한 개념은 양국이 유사하지만 베트남에서는 유형자산 종류별로 최소, 최대의 내용연수를 규정하고 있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정해진 기간에 대금을 지급할 경우 일정 금액을 할인해주는 매출 할인에 대해 한국은 매출 차감으로 처리하지만 베트남은 금융비용으로 처리합니다. 금융수익, 금융비용은 한국에서는 손익계산서상 영업이익 하단에 위치하지만 베트남에서는 영업이익을 계산할 때 가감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은 리스 기준서가 도입되어 리스 이용자에 대한 운용리스 회계 처리가 없어졌지만 베트남은 운용리스 회계 처리를 여전히 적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베트남 법인은 현지 회계 기준에 부합하는 법정 재무제표뿐 아니라 본사 연결 결산을 위해 그룹 회계정책, 즉 한국 회계 기준에 부합하는 재무제표 작성이 필요합니다. 앞서 살펴본 회계 기준 차이로 인해 두 가지 재무제표 사이에 차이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현지 법인에서 두 개의 결산 시스템을 운영하기보다는 하나의 기준에 따라 결산을 수행하고 회계 기준 차이에 따른 영향을 별도 관리하는 것이 보다 효율적이며 실무적으로도 적합한 방법입니다.